롤러코스터를 타던 미국의 코로나십구 상황이 또다시 전환점을 맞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지난 구월 일일 기준 델타 변이 확산세로 하루 이십만 명에 육박하던 신규 확진자가 오십칠 퍼센트나 감소해 칠 일 평균 칠만 명대로 내려앉았습니다. 신규 확진자는 지난주와 비교해도 십육 퍼센트나 감소해 빠른 속도로 줄어들고 있습니다. 신규 입원 환자도 팔월 말 기준 오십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의 로셸 왈렌스키 박사는 그러나 아직 경계심을 놓을 수 없다며 춥고 건조한 겨울 상황을 더 지켜봐야 한다 말합니다.
We are now heading in the right direction. And but with cases still high, we must remain vigilant heading into the colder, drier winter months.
미국의 병원들은 두 달 전만 해도 수백 명에 이르던 입원 환자가 이제 수십 명으로 줄었다 밝히고 있습니다. 보건 전문가들은 날씨가 추워지고 연말 모임이 줄줄이 기다리고 있어 섣부른 판단은 금물이라면서도 어린이 백신 접종이 곧 시작되는 만큼 우려와 희망이 교차하는 시기라 말합니다. 일부 주는 일찌감치 어린이 백신 준비를 마치고 부모들의 우려를 잠재우는 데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. 캐시 호출 뉴욕 주지사는 어린이 백신 접종이 새로운 돌파구가 될 거라며 학교와 부모들이 기다리던 순간이 왔다 밝혔습니다.
Parents have been waiting for this, schools have been waiting for this, and this is really a breakthrough.
지난 화요일 외부 전문가 패널은 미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에 오 세에서 십일 세용 어린이 백신을 압도적 찬성으로 가결시킨 바 있습니다. 찬성 열일곱 표, 기권 한 표로 가결됐는데 에프디에이는 의무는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외부 전문가 패널의 의견을 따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어린이 백신 접종이 시작되면 이천팔백만 명이 새로운 백신 접종 대상이 돼 미국의 접종률을 높일 뿐 아니라 안전한 교육 환경을 마련하는 데 획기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